나는 원래 꼼꼼한 편이 아니다. 통장 잔액을 자주 확인하지도 않는다. 늘 일정한 생활비만 쓰니까 크게 변동이 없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다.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은행 앱을 열었다가 이상한 걸 발견했다. 모르는 출금 내역이 반복적으로 찍혀 있는 거였다. 뭐지? 자동 결제인가? 내가 깜빡한 게 있나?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. 하지만 금액이 점점 커지고 있었다. 수십만 원이 한두 번도 아니고 여러 번 빠져나갔다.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. 나는 급히 은행에 전화를 걸었다. 저 제 계좌에서 자꾸 모르는 출금이 되는데요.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. 상담원은 차분히 대답했다. 고객님, 해당 거래는 직접 창구에서 인출된 내역입니다. 순간 머리가 멍해졌다. 창구? 내가 직접 간 적은 없는데? 더 황당한 건 CCTV를 확인하면 누군지 알 수 있다는 거였다. 그리고 며칠 뒤 은행에서 받은 연락. 나는 충격으로 손에서 휴대폰을 떨어뜨렸다. CCTV 속에서 내 통장을 들고 돈을 빼는 사람 바로 시어머니였다. 처음엔 믿기지 않았다. 내 통장을 시어머니가 쓴다고? 이유가 뭐였을까? 나는 모른 척 며칠을 지켜봤다. 그런데 정말로 계속 출금이 있었다. 이번엔 아예 은행에서 문자 알림을 켜뒀다. 그날 저녁 집에서 은근슬쩍 물었다. 어머니, 요즘 어디 돈 쓰실 일 있으세요? 시어머니는 웃으며 대답했다. 에이, 무슨 돈을 내가 쓰니? 다 늙어서. 그 표정이 너무 태연해서 순간 내가 착각한 건가 싶었다. 하지만 내 손엔 이미 증거가 있었다. 며칠 후 나는 직접 은행에 갔다. CCTV 영상을 다시 확인했다. 분명히 시어머니가 내 통장을 들고 마치 자기 돈인 것처럼 돈을 빼는 모습이 찍혀 있었다. 나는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다. 이건 단순한 장난이 아니었다. 내 인생과 노력이 담긴 돈이었다. 나는 결국 남편에게 사실을 털어놨다. 여보, 이거 봐. 우리 엄마가 내 통장에서 돈 빼갔어. 남편은 처음엔 믿지 않았다. 설마 엄마가 왜 그래? 혹시 은행 실수 아니야?
나는 영상과 내역을 보여줬다. 남편의 얼굴이 굳어졌다. 그럼에도 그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겨우 말했다. 그래도 엄마가 왜 그랬는지 들어봐야 하지 않겠어? 나는 황당했다. 아니, 당신 지금 진심이야? 우리 돈을 내 통장을 몰래 훔쳐갔는데? 남편은 말을 잇지 못했다. 나는 그때 알았다. 남편은 끝까지 중간에 서 있을 거라는 걸. 그게 더 배신처럼 느껴졌다. 나는 더는 미룰 수 없었다. 시어머니를 직접 불렀다. 어머니, 할 말이 있어요? 제 통장에서 돈 빼가신 거 제가 다 확인했어요. 처음엔 시어머니가 어이없다는 듯 웃었다. 얘가 무슨 말을 그렇게 해? 내가 내 돈을 왜 써? 나는 바로 자료를 꺼냈다. 출금 내역, CCTV 캡처. 하나하나 보여주자 시어머니 얼굴빛이 변했다. 하지만 금세 뻔뻔하게 맞섰다. 그래, 내가 좀 썼다. 근데 며느리 돈이 곧 아들 돈 아니니? 다 가족끼리 쓰는 건데 그게 뭐 그렇게 큰 일이야? 순간 피가 거꾸로 솟았다. 어머니, 제 월급은 제 겁니다. 가족이라는 이유로 몰래 가져가실 권리는 없어요. 이건 명백한 절도예요. 남편은 옆에서 중재하려 했지만 나는 단호했다. 오늘 여기서 분명히 하세요. 돈 갚으실 건지 아니면 제가 경찰에 신고할 건지. 시어머니는 며칠을 버티다 결국 남편을 데리고 우리 집에 왔다. 그래, 내가 잘못했어. 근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고발하겠다고 협박까지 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니니? 나는 차갑게 말했다. 협박이 아니에요. 선택을 드린 거예요. 돈을 갚으시면 여기서 끝낼 겁니다. 남편이 여보, 좀 봐줘라며 눈치를 줬지만 나는 고개를 저었다. 아니, 이건 선 넘은 거야. 내가 몇 달을 참았는데 이제 끝내야지. 결국 시어머니는 일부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주고 나머지는 한 달 안에 갚겠다는 각서를 썼다. 변호사 입회하에 작성된 문서였다. 그제야 남편도 심각성을 깨달은 듯 했다. 하지만 내 마음은 이미 달라져 있었다. 나는 새 통장을 만들고 내 돈과 생활비를 철저히 분리했다. 앞으로 생활비는 당신이 책임져. 나는 내 돈 따로 관리할 거야. 남편은 할 말이 없었다. 이제 그는 나를 막을 수 없었다. 사건이 끝난 뒤 나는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다짐했다. 회사에선 더 열심히 일했다. 성과를 내고 승진 기회도 잡았다. 내 돈은 내 손으로 지킨다는 확신이 생겼다. 집에서도 원칙을 세웠다.
내 돈은 내 거. 남편과 생활비는 분리. 다시는 가족이니까라는 말에 속지 않았다. 시어머니는 동네 소문이 나서인지 그 뒤로 나를 피해 다녔다. 예전처럼 큰 소리치지도 못했다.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속이 후련했다. 그리고 스스로에게 속삭였다. 이제 두렵지 않아? 내 돈, 내 인생은 내가 지켜. 누구도 건드릴 수 없어. 그 순간 오랫동안 쌓여있던 응어리가 시원하게 풀려나갔다. 나는 비로소 해방감을 느꼈다.